희꿍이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희관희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프로야구는 지금 한국 시리즈의 열기로 뜨거운 상황인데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정규 시즌 우승을 했고요. 29년 만에 통합 우승을 그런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KT 위즈는 2년 만에 다시 우승을 위한 그런 한국 시리즈 여정을 펼치고 있는데 과연 오늘은 어느 팀이 이길지, 오늘 이 동대문 정말 핫한 그런 hot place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야구장이 아닌 곳에서 이렇게 오프닝을 했는데, 동대문 hot place 저기 아니에요? 두산
LG 포차를 갈 거예요.
LG 포차? 그거 가도 돼? 내가 지금? 사실 LG 포차 저도 들어봤는데 LG 팬들이 뿐만 아니라 모든 야구 팬들이 야구를 보면서 술을 즐기는 그런 장소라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 어제 경기에서 LG 트윈스가 졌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지금 좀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인데, 과연 제가 일을 오늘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 KBO 흥행단장 2탄 LG 포차에 가서 제가 오늘 1일 알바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반겨주지 않을 것 같은데? 사장님들도 LG 팬이지? <laughs> 야, 뭐 쉽게 못 들어가겠다. 내가 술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술집은 자신 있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좀 못 들어가겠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여기 일하시는 분이세요?
매니저.
아, 매니저세요? 아,
작년에 22년도에 잠실야구장에서 사인도 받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 왜 내 영상만 편집됐어?
재미가 없었나 보지.
벼르고 있었어요.
아, 벼르고 있었어. 오늘 재밌게.
오늘 힘드실 겁니다.
아, 야, 유니폼을 줘봐라. 나도 좀 여기 녹아들어야겠다, 야.
말도 편안하게 해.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저보다 누나시죠? 저보다 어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빨리 가. 들고.
아, 들고 가요? 안 뜨거워?
아, 이 아저씨가 하겠냐?
4-1이 어디야? 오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일을 시켜버려. 예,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테이블 3번. 그러면 1번, 2번, 3번이야.
테이블 3?
가봐.
바로 나가요?
나가 지금 안 가?
아, 진짜 이거 치즈는?
아, 빨리 그냥 가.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최강야구 왜 안 나와요?
최강야구요? 돈가스, 옥수수.
하나씩 하나씩.
아, 하나씩.
인생은 스피드야.
스피드요?
그럼 빨리빨리.
나한테 스피드를 말하는 거야. 아, 사장님 혼자 다 해요, 음식을?
내가 다 해.
아, 힘들겠네.
하나도 안 힘들어. 야, 돈 버는데 뭐가 힘드냐?
아,
참나.
LG가 이겨야지 더 장사가 잘 되는 거죠?
필요 없어. 짜증나.
이거 같이 나가? 일로 가 빨리. 그 나가서 갖고 가면 되잖아. 여기서 갖고 가면 힘들잖아.
알았어. 아니 오늘 다들 일을 안 가셨나? 이렇게 일찍 왔어.
희건아 빨리 와.
혼자 오셨어요? 아, 빨리 오라고? 아니 왜 매니저님 일 안 해요? 제일 여기서 맛있는 게 뭐예요?
돈가스죠. 시그니처니까.
아, 다 맛있는 게 아니라 매니저님 돈가스 맛.
아, 다 맛있는데 시그니처라고요.
<laughs> 알았어. 다 유희관.
언어 유희를 하시는 거예요, 자꾸 왜. 아, 네.
<laughs> 사실 제가 두산 프랜차이즈인데 저 엘린이 출신이에요, 사실. 저 어렸을 때는 LG가 잘했거든요. 지금은 두산이 잘하지만. 그때 뭐 유지현, 김재현, 소영빈, 이상훈.
아, 제 선배님인데 지금 님도 안 붙이고 그렇게 말하시죠.
누가요? 아, 이거 어차피 편집될 거예요. <laughs>
근데 야구를 좀 잘하게 생기셨네.
아, 그래요? 배우상 아니에요, 저? 배우상.
배우?
예.
돈가스 두 개 양푼이 하나요.
이리 와봐.
아, 우리 초면 아니에요, 오늘? 아, 들어가.
아유, 초면에 무슨 내가 왜 얼마 많이 봤는데 두산면에.
저를요?
그럼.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여기 근데 좀 먹고 나가야지, 좀 새로운 사람들이 와야지 그게 되지 않아?
워낙에 많이 아니까. 아니지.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끝까지 먹고 앉아서 즐기고 놀고 가면 되는 거야.
마인드가, 사장님 마인드가 다르네.
근데 계산할 때 잘해라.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네네.
수제 돈가스 요거랑 맥주 한 잔 일단.
네.
야, 술은 갖다 먹으라 그래.
어, 갖다 드릴게요. 어?
술은 갖다 먹으라 그래.
아니, 많이 시키면 해주게. 근데 돈가스 하나 시켰는데 갖다 먹어요. 오늘 어때요? 이길 것 같아요?
아, 이겨야죠.
아, 왜요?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저 학교 안 가고 온 거라서. <laughs> 교수님 죄송합니다.
아, 이해해 줄 거야, 교수님도. 29년 만에 지금 한국 시리즈 갔는데.
내일 모레 가니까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흥행단장이기 때문에 어느 팀이 중요하죠. 10개 팀 다 야구, 프로야구 인기가 많아지는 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혹시 정치할 생각은 없어요?
누구요? 정치요?
정치하고 맞아.
아, 제가 정치하면 대변인으로 쓰겠습니다.
메이킹이 딱 맞아.
<laughs> 예. <laughs> 야구에?
네.
그치, 등치가 야구할 것 같은데? 포지션 뭐야?
좌익수요.
오투 우타야?
네.
유희관희유 알아?
네.
구독했어?
네.
뭐 제일 재밌게 봤어?
야구 밈 월드컵 하는 거.
아우, 봤네 진짜. 나중에 크게 되면 제가 해설할 때 삼촌이 좋은 말 해줄게. 열심히 해, 야구. 아유.
두 잔.
어.
야, 편안하고 있어.
네. 예약하셨나요?
지금 야장까지 지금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네. 저기.
아, 밖에도 있어?
저 바깥에까지 6시 되면 딱 필 거야.
뭘 펴요?
태블.
그 밖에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여기만 아니야?
아이고, 저희 LG포차 오셨구나. LG포차 하시면 좋으세요?
야구를 너무 사랑하니까.
제가 어제 용태경이랑 방송을 같이 했는데 내일 LG포차 가서 알바한다고 하니까 알더라고, 용태경도.
그거 알지.
여기 LG포차가 LG 야구선수 또 LG 팬들에게는 거의 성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그렇게 성지의 주인으로서 여기 보시고 그럼 우리 LG 선수들에게 29년 만에 또 정규시즌 우승했잖아요. 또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십시오.
옛날 우리가 90년대에 썼던 여기 응원가인데 제가 여기서 한번 그 응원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LG 나가자, 이기자, 싸우자, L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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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잠실에서 선수들 몸 풀다가 지금 들렸어, 함성이. 전달돼가지고 오늘 LG 선수들이 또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 열심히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알바 열심히 하고.
알바비 LG 이기면 2배로 준다 했어요. 오케이. 야구가 가장 쉬웠어요. 야구할 때 더 열심히 할 걸 그랬어. 6-1.
그러니까 오늘 유희관이가 왔잖아. 희관이한테 박수 한번 쳐주고 오늘 희관이를 많이 부려먹어.
야외 5번 튀김 대잔치, 튀김 대잔치 시키셨죠? 예. 아!
아, 2점이야?
술이 나갈 것 같은데 이제. 술이? 아!
아, 왜 그러니? 쟤 안 되네.
야, 몇 회야 지금? 아직 이래요? 삼진! 와, 대박! 열기 대박! 야, 두산 포차도 누가 하나 만들어라. <laughs> 여기 옆에다 내가 두산 포차 하나 만들어야겠다. <laughs> 내 동생 김현수다! LG의 김현수! 승리.
그거 치워드릴게요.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잠깐 앉아도 되죠? 네.
아우, 이관씨 멋있어.
누가 이기나요? 누가 이기나요?
에?
오늘 누가 이기나요?
LG가 이겨야죠. 오지환!
아니, 우승 많이 하셨잖아요.
아, 저 세 번밖에 못했어요. 예. LG에게 이 유광 장판은 어떤 의미세요?
내 자부심.
아, 자부심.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 LG를?
29년 전부터.
우승할 때부터?
MBC 청룡.
MBC 청룡부터. 아, 그럼 LG 경기를 보실 때 두산의 유희관은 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사실 유희관 선수가 정말 현역에 있었을 때보다 지금 모습이 훨씬 더 멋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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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물이 낫죠?
네. 정말 실물이 훨씬
미인이세요. 결혼 잘하셨네. 어떻게 이런 미인이랑 결혼하셨대? 죽었다, 죽었다. 아웃! 두산. 최강 두산. 김현수! 김현수, 김현수! 누구야? 박동원?
오늘 LG 포차에서 11 알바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정말 LG 포차에 온 게 아니라 야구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고, 이 LG 팬들의 이 한국 시리즈 우승에 대한 그런 열망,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좀 느낄 수 있었던 오늘 하루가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나머지 팀들도 뭐 이런 포차가 생긴다면 좋을 것 같고, 뭔가 그 야구 팬들이 모여서 같이 응원하고 또 술 한잔하고 즐기면 아, 각 팀의 그런 성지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받았던 오늘 하루였습니다.
알바에 대한 후기는 어떠세요?
아, 야구하기가 정말 편했구나. 장사하시는 분들, 알바하시는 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시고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 식당에 가거나 어디 갔을 때 더 감사한 마음으로 또 음식도 먹어야 될 것 같고 주문도 해야 될 것 같은 것 같은데, KBO 흥행단장 2탄 두산 MD샵에 이어서 LG 또 포차에 와서 알바를 해봤는데, 내년 시즌에 또 개막을 하면 각 구장에 가가지고 야구장 안팎에서 고생하시고 노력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KBO 흥행단장 2탄 LG포차 알바 편, 지금까지 유희관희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다. 가자 집에.
너무 잘했어 정말로. 자기 일처럼 너무 아니 진짜 너무. 나중에 내가 소스 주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소스. 알바비 소스.
아, 소스?
어.
진짜로?
양념장.
그거면 됐다.
양념장.
나 포차할 때 그 소스를 좀.
야구를 너무 잘하니까 뭐. 나오면 짜증나는 거야. 어우 씨 얼굴 보기 싫어. 진짜 왜, 쟤, 왜. 근데 여기서 딱 일을 하고 뭐 하는 거면 또 틀리지 사람이.
아, 나도 처음에 사장님 봤을 때 좀 무서웠는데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옆에다가 내 두산 포차 하나 차리려고.
아이, 내가 양념장 줄게.
아,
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
네.
너무 진짜 너무 그리고 눈이 너무 이뻐.
다음에 제가 여기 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리겠습니다.
한번 와야지. 내가 맛있는 거 줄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념장 안 갖고 가?
양념장 다음에 갖고 갈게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